도와주세요, 라키쌤. Help me.
인체 비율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바지 옷주름이 어떻게 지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 디자인이 너무 단순한 것 같은데 디자인은 어떻게 복잡하면서도 옷에 맞는 디자인의 장식구들을 넣을 수 있을까요? 채색이 어색하진 않은가요? 빛이 세게 들어올 때 효과는 어떻게 주나요?
빛이 세게 들어온다고? 빛이 세게 들어오게 하려면 그림자를 세게 줘야죠. 뭐 디자인도 물어봤는데 글쎄 디자인 어떻게 해야지? 저 같으면 디자인을 팔에다가 투시를 붙이지 않을까. 편집하시는 분이 제 이름을 약간 좀 가지고 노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제 이름이 잘 사용이 되네요.
신청한 사람들 거는 다 해주시는 건가요?
그건 아닙니다. 선택의 기준, 제 마음대로. 공통적으로 좀 이렇게 피드백을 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걸 이렇게 그 위주로 좀 뽑아가지고 하거든요. 다 해드리지 못하고. 양식이 커뮤니티란에 올라와 있으니까 피드백 받고 싶은 분들은 한번 메일 보내보십시오.
혹시 피드백 자료는 따로 받을 수 있을까요?
아니요. <laughs> 너무 귀찮아요. 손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손 고쳐주고 있습니다. 내 마음대로 피드백.
와, 근데 등에 입체감이 진짜 대박이네요.
음, 뭔가 에반게리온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오, 멋있네요. <laughs>
뭔가 방금 우리님이 영혼이 없는 듯한 리액션이었는데.
아, 그랬나요? 아, 오레오님, 저는 늘 진심. <laughs>
에이아이는 진심도 없고 거짓도 없습니다. 이쪽 다리는 앞으로 뻗었으니까 지금 빛 방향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그림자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. 빛이 위에서 이렇게 오는 거니까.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 이제 여기 부분이 되는 거죠. 여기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여기가 되니까. 그래서 초록색 있는 부분은 이렇게 빛이 와가지고 이렇게 덜 닿이잖아. 이렇게 덜 닿이니까 여기는 좀 어둡게 잡아야 되는 거고. 그리고 붉은색 있는 부분은 초록색보다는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빛이 닿이니까 좀 밝게 해주는데, 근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좀 어두워지잖아요, 빛이. 그리고 엉덩이 윗부분, 여기가 제일 빛을 좀 잘 받겠죠, 여기가. 그래서 여기는 좀 밝아지는 거예요. 그런 거예요. 이해 다 하셨죠? 중요한 게 그래서 빛 방향을 계속 생각하면서 그려야 돼요. 부분적으로 빛 방향이 계속 바뀌면은 형태가 엉망진창이 되겠죠, 당연히. 하체를 그렸다가 이제 상체를 그릴 때도 하체에서 빛 방향이랑 상체의 빛 방향이랑 통일되게 그리고 있는지 계속 의식을 해야 되고, 스케치할 때도 키우면 안 되는 것처럼 채색할 때도 절대 키우면 안 돼. 눈에 그림이 이렇게 다 가득 들어올 수 있을 만큼 그림을 작게 해가지고 그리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. 복잡한 물체는 처음에 연습하실 때 도형으로 생각해가지고 이제 명암을 들어가야지 그때부터 계산이 되기 시작하거든요. 도형으로 보지 못하면 명암도 못 넣어요. 그래부터 이거 있다가 이렇게. 이분은 하여튼 잘하시는 분이에요. 잘하시는 분. 박수 쳐드려야지.
다음 거.
자, 종아리 아랫부분 등 보이지 않는 부분이 어색하고 상체와 하체가 뒤틀린 느낌이 나는데 어디 고쳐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중첩을 활용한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자꾸 엇나가네요.
종아리 아랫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이 어색하다고? 여기가 좀 길어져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. 여기가 과투시를 여기서 주면 안 되는데, 이런 동세 같은 거 잡는 게 이게 어렵습니다. 이게 피드백 해줄 때도 아, 어디까지 살려줘야 되는지 너무 고쳐버리면 완전 다른 그림이 되고 적당히 수정이 돼야 되는데, 이거 컨셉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방패 역할도 해주면서 무기 창고가 되는 것 같은데, 약간 뭐 걸리는 거는 화살이 이렇게 휘어 들어가면은 뭐 예를 들면 칼집이 이렇게 휘어 있다고 만약 가정하면 약해 보이잖아요. 칼집 자체가 뭐 이렇게 휘어 있는데 칼을 뽑았는데 활이 이렇게 펴져 알아서. 그러면 약간 무기가 약해 보이는 느낌? 홀로그램인가? 이거 주인 되는 분은 안 들어오셨나 보네. 빨리 끝내야겠다.
부끄러워서 없는 척 하시는 건 아닐까요?
맞아, 그럴 수도 있으니까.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.
아, 맞습니다.
이분은 아무튼 어, 그림 연습하면 잘 그릴 것 같아요. 지금도 잘 그리시는데 금방 잘 그리실 것 같은데 더 감이 좋은 느낌이 있어. 내가 근데 이렇게 피드백 해주는 분 나중에 막 그림 잘 그리게 돼가지고 어, 이때 방송 때 나 피드백 해줬던 그거 막 갖고 오시면 어떡하지? 나중에? 몇 년 뒤에 엄청 잘 그려져가지고 그러면 개판으로 막 내가 피드백 해줘 그런 거면 내가 쪽팔린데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
모든 anatomy의 꿈이 아닐까요?
어이씨, 끔찍해. 오지 마세요. 잘 그리면. 잘 그리고 나면 그냥 잘 그리는 거지 찾아오지 마. 감사 인사 뭐 이런 거 말도 안 돼. 좀 그렇잖아. 나중에 잘 그려졌는데 제가 아 옛날에 방송에서 피드백 해줬다고 하면 손발 오그라들 거 아니야.
못 그리니까 맨날 찾아와 봬도 괜찮겠죠?
<laughs> 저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해요.
잘 그리면 선생님 그림 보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만큼 됐습니다 라고 하고 싶을 것 같아요.
밥 사주려면 오세요.
아, 밥은 아무거나 괜찮으신가요?
아, 안 되죠. 내가 고를 수 있는 거야지. 뭐 채소 뭐 저 아웃백 같은 데 가야 되지 않을까. 이렇게 해야지 아무도 안 와. 팔을 조금 이렇게 더 화면 쪽으로 약간 뻗어서 그나마 좀 화면 쪽을 향해야지 그때 과투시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손이 커질 수 있다는 얘기. 그리고 또 팔이 좀 더 뒤로 이렇게 확 제껴지게 하면은 캐릭터에 보이는 면적이 넓어지니까 그릴 것들이 더 많아지니까 저 좋을 것 같아.
혹시 과투시 그림에 대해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나 자연스럽게 그리는 방법이 있을까요?
과투시는 화면 쪽으로 무언가를 뻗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비슷한 자세를 취했을 때 화면 쪽으로 안 뻗고 이쪽으로 뻗었어. 그냥 제가 그리는 거 지금 화면 방향으로 손을 뻗은 거면 이 아랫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화면을 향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과투시를 주면 안 되는 거죠, 당연히. 얘는 화살표로 많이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뽑았는데 이걸 갈수록 이렇게 크게 그려버리면은 안 되는 거지. 이런 실수를 또 많이 하세요. 그 뒤로 갈수록 이제 이 부분을 계속 과투시를 적용해가지고 손도 막 요만하게 막 그리는 거 있거든. 이건 안 좋아요.
어떤 특수렌즈로 이렇게 바라보면 이렇게 손까지 작아지게 할 수는 있는데 일반적이진 않아요. 앞에서부터 끝지점까지 가투시를 쭉 매기는 게 촌스러워져. 화면으로 막 뽑고 있는 앞부분에만 가투시를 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투시가 풀려가지고 일반적으로 보이는 앵글로 그려야 돼. 아, 이런 거 말해주면 안 되는데. 아이씨, 이런 거 말해주면 안 돼. 너무 중요한 정보를 내가 흘려버려요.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. 제 책도 사고 콜로서 강의도 들어야 되는데 다 말해버리면 안 돼.
여성 백두가를 그린 건데요. 자료 사진처럼 얼굴은 귀여운데 근육 있는 느낌으로 그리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자꾸 그릴수록 몸이 남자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. 근육 빵빵한 남녀는 서로 뭐가 다른지 궁금합니다.
얼굴을 좀 수정을 해볼까요? 좀 더 예쁘게? 이것도 예쁜데 더 예쁘게. 물어보지도 않은 얼굴을 수정한다. 그냥 이런 방송이야. 여러분들이 질문한 거에 대해서 제가 답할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갖지 마시고 너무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다. 제가 하고 싶은 걸 합니다. 그냥. 팔 뭐 이런 몸보다 이제 얼굴이 중요하니까. 눈이 사라졌어요. 이분은 어디 있나 지금? 이거 보내고 이렇게 안 봐 진짜. 왜 그래.
아, 선생님, 그 원근법님께서 오셨습니다.
네. 아이, 안 하려고 했는데 왜 왔어요.
변태일수록 그림을 잘 그린다던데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저도 막 인체 그리는 거 보면 어, 변태처럼 인체 공부를 이렇게 하냐. 그 사람의 노력을 폄하하려고는 한 건 아니지만 웃음으로 승화시킨 단어인 것 같아. 그 중에 변태들도 있긴 하겠지. 근데 다 변태라고 하면은 그거는 너무 뭉뚱그려가지고 하는 거죠. 하나에 집요하게 막 안 하는 사람 중에 변태 없을 것 같아? 아무것도 열심히 안 하면서 변태인 사람이 더 많을걸? 열심히 하면 다 변태 되는 건 아니지.
새벽 편의점 알바할 때 뒤에서 인체 그리고 있으면 손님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가요.
아, 그건 좀 변태 같다. <laughs> 아, 농담이고. 아니, 좀 이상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지, 상황이. 저는 그거 못할 것 같아. 그런 오해가 있을까봐.
사람 많은 장소에서는
아, 전 그림 안 그려요. 일단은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. 집중도 안 돼. 아, 나 지하철에서 막 그림 그리는 사람 보면은 용기가 대단해. 고칠 게 많은데 이거 어떡하냐. 아, 이 근육 같은 거 물어보면 안 돼요. 제가 너무 많이 수정을 하게 돼. 변태 같아가지고.
피드백 요청해주신 원근법님께서 많이 고쳐주실수록 너무 좋으시다고 <laughs> 네, 하시네요.
아, 그래? 변태네? 변태다. <laughs> 장난이고. 좋다고 하니까 다행이다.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까지 막 수정 많이 해버리고. 그러니까 이렇게 피드백을 하는 것도 어, 좀 예의를 지켰으면 좋겠어. 누가 이렇게 피드백을 해달라고는 하지만 그 피드백조차 좀 조심스럽게 하는 판국인데 해달라고도 안 했는데 피드백 해주거나 이런 자체는 진짜 약간 그런 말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피드백을 해달란 말은 없었지만 올리는 자체가 피드백 해달라고 한 거 아니냐. 그건 네 생각이고.
선생님께서는 그럼 방송은 어떤 계기로 시작하셨나요? 시선은 안 느껴져도 수많은 anatomy 분들이 지켜보고 있는 것인데.
아, 이거요? 방송? 진짜로 이제 보는 앞에라고 생각을 안 하나 봐요. 예전에도 친구가 자기 같으면은 유튜브 찍겠다고 그랬는데 아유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몇 년 지나고 나서 제가 이러고 있는 거 보고 친구가 야, 너 그때 자기 보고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라고 했던 거 기억나냐고 하는데 사람 인생 모르는 거지. 그래서 어, 확답을 하면 안 돼. 사람은 그때 그 순간 너무 확신을 가지면 안 돼. 자기의 생각이나 이런 걸 언제나 바뀔 수 있어. 손에 그림자가 팔에 떨어져야 되는 거 이런 것도 설정이 더 정확해야 돼. 팔꿈치에 있는 그림자가 여기 몸에 떨어지겠지. 이게 움푹움푹 너무 파이게 너무 골지게 표현을 하니까 위화감이 있죠. 그림에서. 큰 근육을 막 푹푹 쪼개는 습관이 있어요. 너무 과하다. 근육의 표현이. 이거 만약에 남자를 그렸어도 이거는 좀 과했을 것 같아요. 남자라고 해도. 꼭 이렇게 고쳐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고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이런 것 같아.
아, 원근법님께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시네요.
진짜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? 스케치. 어, 엄청 열심히 하신 분 있어. 이분. 맛있는 튀김.
제가 모작을 맞게 하고 있는지 rockhe 선생님 피드백을 듣고 싶습니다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 이 정도면 뭐 엄청 꼼꼼하신 분인 것 같아. 엄청 잘하셨죠? 내가 그렸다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? 내 폴더에 들어있으면 어, 이거 내가 예전에 그렸었구나 이 생각하고 그냥 넘겼을 것 같아. <laughs> 뭐 고쳐드릴 게 없습니다. 너무 잘하셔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박수 쳐드려야지.
아,
오 분만 쉬었다 오겠습니다. 내 캐릭터를 또 그려놓고 가야지. 하, 이거 귀엽다 이거. 나 이거 있는지는 몰랐어. 편집자님이 이거 그려주신 건데 거의 뭐 이거 무슨 초등학생 노트를 만들어 주셨어. <laughs> 아, 엄청 초딩스럽잖아요. 내 모습.
어, 되게 귀엽네요.
나 이렇게 안 귀여운데. 막힐 때 에스오에스. 내가 뛰어가고 있어. 조금인 거는 닮았다. 뼈 맞고 산낙지주의. 신나셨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